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이거는 옛날에 사실은 롯데칠성, 말고 롯데칠성, 롯데제과가 옛날에 뭐 지금은 뭐 액면 분할 아마 했을 거예요. 롯데 요새 그룹 지주가 요새 많이 오르잖아요.
네.
옛날에 이제 롯데제과, 롯데칠성이 진짜 엄청나게 막 100만 원 넘어서 올라갔을 때 그런 얘기를 많았어요. 야, 껌 팔아서
<laughs> 맞아요.
주가가 저렇게 올라가냐.
예.
그래서 시장을 지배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무리 작은 시장이더라도. 저도 이게 이 바나나 우유, 이게 빙그레 바나나 우유인지 모르겠네요.
빙그레 아닙니까?
어딘지.
빙그레로 알고 있습니다.
맞네요.
예.
네. 그러니까 아, 이거 협찬도 아닌데 이거. 빙그레 소원을 말해봐 요술단지. 이게 요술단지라네. 예. 알라딘 앰프도 이제 들어갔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가 꾸준히 베스트셀러잖아요. 편의점 가면 이런 거는 그 1+1 안 해. 근데 그 경쟁사 제품 있어요. 이런 거 바나나 우유. 이거는 1+2를 해요. 어쩌다가. 이거 절대 1+2를 안 해. 잘 팔리니까. 예. 저도 이제 목이 마르니까 지금 당 보충하기 위해서. 자, 또 주말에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보실 분들 생각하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편안하게. 유반장이 옛날에는 뭐 종목 분석도 많이 하고 그러더니 요새는 맨날 이렇게 그 주주 재산권 보호하라고만 떠드냐. 사실은 종목 분석보다도 더 중요한 게, 시급한 게 이제 주주 재산권 보호다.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확 그냥 꽂혀가지고 사실은 그 얘기만 지금 주로 하고 있잖아요. 예. 그 강피디, 그 지난번 제가 보내드린 기사 올렸어요? 그 우리 이거 같이 하려고요.
아니, 올리는 기사랑 같이.
거기 보면은 제가 이제 그 대한민국의 그 지주회사가 대한민국의 메인스트림인데 super discount가 돼 있다. 그래서 이 discount가 해소돼야만이 대한민국에는 이제 미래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장문의 기사. A4 한 7장. 그 논문. 대학원 석사 논문보다도 내가 볼 때는 조금 낫다. 품질이 낫다라고 스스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가 그러더라고요. 박사 논문까지는 아직 안 되고. 예. 누가 그랬으니까 뭐 내가 그런 게 아니고. 하여튼 뭐 그거 읽어보시고. 그러면 거기에 있는 그 수많은 지금 막 그 지주회사 있어요. 지주회사, 상장된 지주회사. 보면 주가가 요새 많이 올라요. 워낙 싸니까. 요새 저 금융지주회사도 많이 오르잖아요.
아, 엄청.
예, 제가 딱 얘기했죠. 그거는 뭐 엄청 싸다, 이거. 싸다. 싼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저처럼 삐딱하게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한테는 돈 벌 기회가 많이 없어요. 약간 단순하게 긍정적으로 보는 분한테 돈 벌 기회는 있다. 이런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사실. 저처럼 막 약간 좀 이건 아니야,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좀 날카롭게 비판적으로 보다 보면 그 기회를 많이 놓치게 됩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덤이죠, 덤. 보너스.
자, 그 3분기 실적 보고 제가 이제 한번 이 회사는 한번 언젠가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그랬는데 절대 뭐 추천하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예? 절대 아니, 약속이에요, 우리. 그런 건 아니고. 한국철강.
관종.
아, 관조. 한국철강.
한국철강 저희 예전에 그거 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거?
저랑 부장님이랑 매수하느냐 마느냐 이거 어떤 거 신풍제약을 살 거냐 한국철강 살 거냐.
아, 그때 한번 했나?
네, 아, 그 한 건 아니고 저랑 이제 같이 비교했.
아, 비교할 때, 아, 했었, 예.
아, 제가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그 일신방직 한국철강 그때 랩지노믹스 신풍제약 이거 딱 해가지고 저는 랩지노믹스를 밀었는데 랩지노믹스 완전히 차트가 꼬꾸라져.
아, 아. 그 뒤로 어떻게 됐죠?
<laughs> 저는 망한 투자고 이야 한국철강은 제가 저 어저께 안 그래도 그거 기억하면서 어제 봤는데 이야
예. 많이 올랐어요?
와 부장님의 투자가 승리했습니다.
봐봐요. 아, 근데 이제 제가 그 3분기 이렇게 재무제표 또 보니까 현금 흐름표 짜잔 이렇게 막 별도로 프린트 해오고 진짜 이런 거 깔끔하잖아, 현금 흐름표 막. 야, 작년 3분기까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22억. 올해는 얼마일까요? 672억 플러스. 철근 만드는 회사, 철근 만드는 철근 제품이 어려워요, 쉬워요? 쉽잖아. 철근 만들어가지고 공사판에 공급하면 되는 거야. 서프라이즈죠, 사실. 야, 마이너스 22억에서 672억 플러스. 자, 이거 일단 봐야 돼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 그 다음에 뭐 투자, 뭐 재무활동 현금 흐름 이것도 봐야 되는데, 이거는 뭐 이제 쭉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영업이 정상화됐다. 아주, 아주 우수하게. 이 경기 불황에 여기가 이제 옛날에 철근 시장 9%, 국내 시장 9% 점유율. 단조, 조선 단조 있잖아. 그 사업을 했었어요. 옛날에 조선 경기가 좋았잖아, 한때. 뛰어들었다가 쫄딱 망했지. 그래가지고 구조조정 다 정리했어, 지금. 그래가지고 부실이, 그러니까 손해날 게 이제 별로 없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3분기 누적, 3개월 보겠습니다. 3개월. 한국철강 3개월 영업이익, 3분기 3개월 영업이익이, 자, 89억, 누적으로 320억. 이렇게 좀 많이 늘었어요, 이제. 그 다음에 순이익, 보겠습니다. 분기 순이익 103억, 누적으로 364억. 네. 뭐, 얼마나 증가했고 했는지는 한번 좀 계속 보세요. 작년 그 누적으로 순이익이, 분기 순이익이 223억이었어요. 그러니까 223억에서 364억이 됐으니까 많이 는 거죠. 엄청나게. 주가는 근데 어떻다?
액면가 1,000원인데 지금 요새 올랐는데도 5천 얼마일 거라마? 그죠? 5천 얼마예요. 자, PER 7배, 8배. 자, 배당 수익률 3.7배. 그럼 얘기하는 거야, 그냥. 네이버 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PBR. PBR이 기가 막혀. 요새 반등을 많이 했잖아. 근데 몇 배? 0.5배? 땡! 0.3배.
아직도요.
아직도.
저희가 할 때는 그때 0.1배였어요.
<laughs> 0.2배 뭐 그랬었어, 그때. 그러니까 제가 뭐 이거 추천이냐 이게 아니잖아, 이게. 그냥 네이버 가면 다 나오는 거야, 이게요. 근데 이런 거를 대한민국 우리 저 21세기 개미들이 봐야 되는데, 숫자를. 숫자를 봐야 계좌를 지킬 수가 있어요. 숫자를 봐야. 근데 뭘 봐? 유튜브만 봐, 유튜브만.
이슈를 보죠.
이슈만 보고. 재료. 유튜브만 봐. 큰 손들, 큰 손이라고 나와서 그 깝죽거리는 애들. 그런 유튜브만 보는 거야. 누가 그러더라고. 큰일 났대요. 많은 분들이 21세기 개미들 중에 이제 좀 나이 드신 분이 많으니까. 저도 그래서 노안이 좀 왔는데, 이 작은 글씨 읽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짤막짤막한 거 있잖아. 말로 듣기 편하잖아요. 그거 듣고 그냥 바로 그냥 투자한대요. 숫자 뜯어보지도 않고.
그래서 유사 투자자만 유튜브가 성공입니다.
아, 그러니까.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숫자 봐야 돼, 숫자. 자, 숫자를 읽어주는 유튜브는 뭐, 어디다?
권유가
우리 저 권유경제 TV지. 그죠? 자, 숫자 보니까 어때요? 아주 그 매력적이잖아. 아주 싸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체감적으로. 신영자산운용이 여기 두 자릿수 지분율이었는데 거기 환매가 지금 엄청 일어나잖아요. 펀드에서 환매해서 다 직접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분율이 8%로 줄었어. 주가가 싼데 계속 팔아. 손절매. 8%. 이게 5%가 되고 그 아래로 떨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네, 느낌이 쫙쫙쫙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좋은 거죠. 여기 그 관계사로 환영철강 있어요. 환영철강. 여기보다 조금 철근 시장 점유율이 적어. 한 7%? 6%, 7% 될 거야. 한국철강은 한 9%. 여기는 한 7, 8, 7%? 6% 되는 것 같아요. 환영철강. 여기도 실적이 좋아요. 3분기 쭉 보고서 보니까 3분기 벌써 한 370억 영업이익이 났어요. 관계사예요, 관계사. 뭐 자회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근데 이 두 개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어디다? 이 두 개의 지분을 몽땅 들고 있는 회사가 어디야? 지주회사. 그죠? 키스코홀딩스. 우리 강 PD 표정이 왜 그래?
키스콜딩스는 처음 들었어요.
예. 한국철강 지분과 환영철강 지분을, 환영철강은 비상장사예요.
아, 키스콜딩스는 상장.
상장사예요. 이 두 개를 다 가장 많이 막 60%씩 막 들고 있는 회사가 키스코홀딩스. 근데 지주회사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주회사는 discount 아니야.
디스카운트.
Super discount지.
이런 얘기하면 좀 느낌이 오나 안 오나 모르겠다. 자.
가치주를 찾아라로 해야 돼.
<laughs> 근데 요새 가치주 인기 없잖아. 바이오주 찾아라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바이오주는 최근에 너무 또 다시
아, 하나금융투자 리포트가 하나 나왔어요. 아, 목표가 5,460원.
한국철강이요?
예, 20일 날 됐네요. 보니까. 20일이면 3분기 실적 나와가지고 그 계절적 비수기 벌써 왔어요?
<laughs> 목표가 왔는데요. 5,500원인데 지금.
Oh my god. 장기화된 장마, 태풍 등의 기상악재에 따라서 판매량이 감소했다. 3분기에. 단가는 전분기와 유사했다. 톤당 62만 5천 원. 철근 톤당 62만 5천 원인가 봐요. 그 도매가가. 자, 여기는 코멘트 보겠습니다. 3분기는 다소 아쉽대. 이렇게 실적냈는데 아쉽대. 4분기는 다르대. 왜냐? 아, 국내 관련 지표들이 개선될 거대요. 한국철강 철근 판매량이 3분기보다 4분기에는 9% 늘어난대요. 24만 톤으로. 판매량 증가에 따른 고정비 축소 효과도 기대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철 스크랩 고철 가격이 오르고 있대요. 고철 가격이 오르면 철근 가격도 나중에 오르거든. 이게 이제 제품 가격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독과점 시장이라는 거 중요하잖아요. 버핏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독과점. 제가 이렇게 너무 친절하게 오늘 다 얘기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오늘은 덤이니까.
오늘 5,700원까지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지금 5,400원.
아, 어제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싸잖아, 그죠?
그렇죠.
예, 그래도 그러니까요.
아직은 뭐 0.3, 0.3이라니까.
현재 주가는 PBR 0.31배로 밴드 최하단 수준에 근접해 있다. 뭐 이렇게 하나금융투자에서 제 얘기가 아니라 하나금융투자예요. 하나금융투자. 예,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뭐 철근 만드는 회사 너무 쉬운 얘기잖아요. 자, 3기 신도시 언제부터 삽질 들어갑니까? 자, 2021년부터 들어갑니다. 자, 아파트 짓는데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뭐예요? 시멘트하고 또 뭐예요? 철근. 아, 그쵸? 네. 자, 국민연금을 보호하고, 국민연금을 비롯한 일반 주주들의 재산권을 보호하고 그 재산을 불려서 대한민국의 아주 그 밝은 미래를 만드는데 진짜 그 발톱, 손톱 때만큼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네. 이제 권유경제TV가 아마 유일한경제TV로 다시 이름을 바꿔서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예, 뭐 권순호 기자랑은 뭐 나중에 이제 좋은 이벤트가 있으면 같이 이제 또 권유경제를 할 것이고, 예, 조금 이제 예, 좀 다른 생각이 있어서, 예, 다시 이제 제가 이제 유일한 경제TV로 다시 이제 컴백하기로 했으니까, 예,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따뜻한, 예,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